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여드리는 것이 기쁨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간증하려고 하면 부담이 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기도의 집 집중 코스를 다녀온 간증을 하라는 연락을 받고 하나님, 저는 쓸 시간도 없는데 언제 써요? <laughs> 라고 하나님께 물어보는데 하나님은 리나야, 너가 쓰는 게 아니잖니. 너가 백날 준비하고 쓰는 것보다 나의 단 한 번의 감동이면 된단다 라며 담대함을 주셨습니다. 간증을 위해 그 시간들을 돌이켜볼 때 그 당시 느꼈던 기쁨과 사랑이 다시 샘솟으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을 증언하는 자로서 이 자리에 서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넘치고 내 기쁨이 하나님께 상달되는 축복과 영광의 자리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즐거워하는 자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기도의 집 집중 코스는 저에게 사랑과 감동을 느끼게 해주신 시간이었습니다. 그 무수한 감동 중에 사랑의 첫 번째 감동은 이끄심과 채우심이었는데 기도의 집 집중 코스를 가게 된 계기를 생각해보면 원띵 컨퍼런스에서 나오는 영상을 볼 때만 해도 뭐 하면 좋겠네, 하지만 저건 내 얘기나 일이 아닐 거야 라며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치 하나님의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가듯 자연스럽게 등록을 하게 되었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며 염려하지 않았던 물질도 채워주시고 막연히 어떻게든 그곳까지 가겠지라며 걱정하지 않았던 가는 길도 도와주시고 마치고 돌아오는 순간까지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우리에게 해주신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그 진한 농도를 경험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모습이 제게는 도전이 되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을까? 잘 순종했을까? 잘 분별했을까? 라고 물었을 때 자신은 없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길이 나의 기쁨이고 즐거움이길 묵상하며 기도했습니다. 집중 코스의 기간은 처음 사랑으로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사랑으로 마치는 사랑, 사랑, 사랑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을 보여주고 싶으셔서 하나님은 얼마나 안달나 계셨을까라는 혼자만의 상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원띵 컨퍼런스 전부터 왜 그렇게 모이기를 힘쓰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셨는지 이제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통으로 이어지듯 연결되는데 심지어 저번에 더콜 집회와 간증과도 이어지는 것을 보면서 참 하나님은 정말 놀랍고 아름다우십니다 라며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의 그 두 번째 감동은 부르심이었는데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말씀처럼 맹신하진 않지만 제가 받은 예언은 믿음으로 취합니다. 저번 더콜 때는 웃으며 찬양하는 모습이 보인 것과 흔들리지 않는 순결한 신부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는데 이번 집중 코스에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리고 하실 일을 미리 알고 예비하는 자, 하나님의 기이한 빛을 선전하는 싱보울, 찬양하는 기도자로 예언을 받고 믿음으로 취했습니다.
그리고 더콜 때 받은 강렬한 메시지 중 하나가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이 시대의 세례 요한이라는 말이었고, 저번 간증 때 그 말을 선포하며 간증을 마쳤었는데 이 선포와 서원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원띵에서 많은 콜링에 열심히 나가며 본 환상 중 하나가 콜링으로 결단하며 나간 사람들을 체크해가는 천사들이었습니다. <laughs> 그 환상을 본 후 와, 그래, 하나님은 아시지, 보셨지, 나에게는 스치듯 지나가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은 새기고 계시지, 간직하시지, 기다리시지, 기뻐하시지, 이렇게 묵상이 되어지자 저의 세례 요한이라는 선포가 떠오르며 그래, 나는 빼도 박도 못하게 딱 걸렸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건 기도의 집 집중 코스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신랑을 위해 신부들을 준비시키는 신랑의 친구 같은 세례 요한으로 콜링을 하는데 이번에는 살짝 떨렸습니다. 근데 가슴이 벅차오르고 기쁨이 너무 커서 도저히 버틸 수 없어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하나님, 전 그냥 따라갈 거예요. 누군가는 우스갯소리로 말하더라고요. 가라 그럴 때 가고 서라 할 때 서는 똥개신앙. 근데 그게 제 삶이 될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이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집중 코스에서 주신 사랑의 세 번째 감동은 새살이 돋는 연고처럼 나의 아픔을 싸매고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내 연약함, 내 트라우마, 내 낮은 자존감, 나의 모든 쓴뿌리들의 약을 발라주셨습니다. 때로는 찬양으로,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사랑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그리고 내 존재 자체를 귀하다, 아름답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꺾이고 부셔지고 무너지고 엉망이 돼서 절대 일어서지 못할 것 같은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세우시면 더 강하고 더 아름답게 지어진다는 것을 나눔 가운데 느끼게 하셨습니다. 특히 집중 코스 기간에 새벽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되어지는 가장 강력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에서는 피아노 반주와 찬양이 울려 퍼지고 반쯤 켜진 불 아래 사람들이 기도하기도 하고 말씀도 보고 조용히 찬양도 하는데 말씀을 볼 때마다, 기도를 할 때마다, 찬양을 할 때마다 흘러넘치는 기름과 그 사랑으로 기쁨과 감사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같은 말씀, 같은 찬양인데 같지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이사야 43장 25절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57장 16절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피곤할까 함이라. 아가서 4장 9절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깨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이 구절들이 묵상되어지면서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가 세상에서 찾지 못했고 얻지 못했던 그 사랑이 여기 있었구나.
많이 알았다 생각했는데 알고 있는 게 아니었구나. 정말 파도 파도 또 나오는 게 또 채워지는 게 다른 사랑이 아니라 이 사랑이구나. 이런 사랑이니 형용할 수가 없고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라 하는구나. 그래서 아름답다 하는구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러브레터라더니 진짜구나. 가슴이 두근거리고 마음이 울렁거리고 손바닥이 간질간질했습니다. 이 감동 중에 계속 흘러나오는 찬양이 있었는데, 사랑, 사랑, 사랑이야. 나에게 찾아온 그 변함없는 깃발, 사랑, 사랑, 사랑이야. 그 풍성함 속에 내 연약함을 묻고 나 고백하리. 그분은 나의 사랑. 저 하늘의 별도 거친 파도도 화려한 산도 주의 맘 뺏을 수 없죠. 그 거룩하시고 아름다우신 영광의 주가 내게 반하셨네. 약한 나에게 사랑스럽다. 검은 나에게 아름답다시네. 이 말씀과 기도가 찬양과 합쳐지면서 하나님의 이 사랑의 메시지가 저의 모든 것을 덮고 감싸고 채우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달콤하고 참 향긋하게 제 마음속으로 젖어들고 스며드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즐거움과 기쁨의 회복이었습니다. 나의 몸짓, 나의 찬양, 나의 모든 것이 자유한 가운데 기도와 말씀이 나의 레마가 되어 올라가는 찬양은 지치지 않는 즐거움과 말씀을 태워 올리는 뜨거운 예배가 가능케 했습니다. Harp and bowl, 거문고와 대접이라는 천상의 예배가 이런 것일까? 찬양의 강력함은 그저 예배를 준비하는 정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능력이 있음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생각하게 하신 것은 우리나라의 많은 찬양의 강력한 군대들이 사단에게 속아서 빼앗긴 것에 안타까움을 주시고 다음 세대를 향한 중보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찬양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말씀과 기도가 회복되고 다음 세대가 돌아오리라. Harp and Bowl은 중보와 선포의 시간이었습니다. Harp and Bowl의 가치와 구조를 듣고 직접 함께 해보면서 와, 이 예배를 우리 교회에서도 빨리 하고 싶다. 그래, 언젠가는 하겠지? 그러려고 준비시켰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빨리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것도 제사장 기도와 접목시켜서. 역시 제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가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급하시고 다채로우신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제게 주신 사랑이 흘러가길, 고여서 썩지 않고 새롭게 공급받도록 다른 것을 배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student가 되길, 그리고 신랑의 기쁨에 참여하는 신부로 단장되어져 갈 것을, 그리고 다음 세대 신부들을 깨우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될 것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